안녕하세요. UNI테크 뽀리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았는데요. 뭐냐면 M2i 코퍼레이션사에 내놓은 현재 top TOP 시리즈 전체 제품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M2i 코퍼레이션사는 옛날에 LS산전에서 분사해서 나와서 HMI 터치 패널과 산업용 지금은 판넬 PC, SCADA까지 HMI 제품군을 전문으로 제조하는 산업용 터치 패널 전문 회사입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top 시리즈 제품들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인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탈로그가 있는데요. 자, 이거 보시면, 자, TOPR, 이게 TOPR이고요. 그 다음에 TOPRX, 자, TOPRX, 여기 TOPRX입니다. 그 다음에 TOPRW, TOPRW, 그 다음에 TOPRE, 이게 TOPRE 제품이고요. 경제형. 그 다음 TOPRH, handy 타입인데, handy 타입은 지금 현재 재고가 없기 때문에 거의 뭐 수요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선 handy 타입이고 있고 유선 handy 타입이 있습니다. 거의 안 나가기 때문에 저희가 사무실에 재고가 없고요. 이 제품들은 모두 터치 패널이고요. HMI 터치 패널이고 OS는 embedded 타입입니다. Embedded 타입의 HMI 제품입니다. 이것들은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자, 먼저 TOPR부터, TOPR, 이게 TOPR이고요. 이 TOPR은 좀 혁신적인 부분인데요. 이거는 이게 알루미늄 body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무겁고, 여기 보시면은 분리형 본체입니다. 분리형, 알루미늄 분리형 본체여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나오네요. 디스플레이부와, 이게 디스플레이부고요. 이거 프로세스부, 이거 프로세스부는 공용인데, 이것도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프로세스부, 이게 프로세스부가 분리가 됩니다. 어떻게 분리가 되냐면은 나사 하나, 둘, 셋, 네 개를 푸시면 이게 프로세스가 떨어져 나가고요. 이 프로세스 하나에 공용 프로세스에 8.4인치부터 10.4, 12.1, 15인치 이 네 가지 모델을 조합해서 결합해서 마음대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혁신형이라서 반도체라든지 약간 좀 고사양의 반도체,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뭐 현대자동차 이런 쪽에 가스 캐비넷 쪽이나 이런 쪽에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고사양이고 가격도 본체와 디스플레이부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가격이 높습니다. 예. 그리고 이 TOPR 시리즈에는 프리미엄 모델과 크게 스탠다드 모델 그리고 방폭 모델이 있는데요. 방폭 모델은 국내 코샤라든지 중국 넵시라든지 이런 거를 택해서 유럽의 아펙스 이런 걸 택했기 때문에 이제 방폭까지 가능하고요. 뭐 기본적으로 뭐 ULC, KC 마크는 다 인정이 다 되어 있고, 예, 이렇게 해서 TOPR 알루미늄 바디의 분리형 본체에 멀티미디어를 제공하는 이런 제품입니다. 상당히 고급화된 저희 M2i 터치 패널 HMI 제품군 중에서는 가장 고급 사양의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멀티미디어 이 기능은 이 프리미엄 모델만 제공을 하고요. 뭐 소리라든지 이런 것도 다 제품 선정에 따라서 오디오 아웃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이런 뭐 비디오 in도 되고 오디오 아웃, 뭐 카메라 기능, HDMI, 뭐 와이파이라든지 fieldbus 요런 게 상당히 뭐 다 기능이 다 되고요. 뭐 이게 조도 감도 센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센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는 그 TOPR에 대해서는 다른 제가 유튜브 동영상이 있으니까요. TOPR을 검색하시면 세부적인 TOPR 제품에 대해서 나와 있을 거고요. 그 나와 있는 동영상을 토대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OPR은 제품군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자, 그 다음 TOPRX. 자, 이게 TOPRX죠. TOPRX가 그 M2i 코퍼레이션사의 지금 핵심 주축입니다. 주축. 가장 많이 산업 현장에 뭐 반도체 공정 라인이라든지 자동차 뭐 생산 공정 라인 여러 모든 그 기반에 거의 뭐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고요. 이 이제 TOPRX가 2016년도에 이렇게 나와 가지고 뭐 국내에는 뭐 하이닉스라든지 뭐 여러 군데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뭐 좀 다양하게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고 뭐 인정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TOPRX 이 모델 제품군에는 이렇게 TOPRX 0500 5인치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RX 0800 있고요. 8.4인치, 그 다음에 TOPRX 0800 SD가 있고 VD가 있습니다. 해상도에 따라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TOPRX 0800입니다. 0800. 여기 보시면 TOPRX 0800 SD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고, 뭐 전원 24V DC고 COM1 COM2 단자, 그 다음에 이더넷 통신 포트, 그 다음에 USB 뒤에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이렇게 여기 앞에 OTG 이렇게 꽂는 다운로드 프로그램 다운로드 업로드하는 이런 게 있고요. 뒤에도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위에 커버를 열게 되면은 여기 이제 SD 카드도 이렇게 삽입해 가지고 따로 별도로 저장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리셋하는 거 있고요. 뭐 공장 모드로 리셋하는 게 있고 노멀 타입이 있고, 이거 DIP switch 조정에 따라서 요거로 설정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TOPRX 제품에 대해서 제가 알아봤고요. 지금 이 제품은 TOPRX 0800 SD고, 오늘 8.4인치 TFT 칼라 16만 칼라고 해상도는 800에 600 뭐 이렇게 되고, 이게 이제 TOPR 시리즈, 이게 전부 TOPR 시리즈 계열인데요. TOPR은 업계 최초로 미쯔비시나 뭐 프로페이스에서도 채택하지 않는 업계 최초의 quad core, 코어가 4개죠. CPU 4개. 보통 뭐 더블 싱글이 대부분인데 지금 업계 최초로 CPU를 quad core를 채택을 해서 최상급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아주 빠르고 processing 하는 그런 게 빠르고 장점이 많고 뭐 최상의 성능을 자랑하고 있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게 R 시리즈, 이 고급형 R 시리즈와 옛날에 기존의 XTOP X 시리즈의 장점을 적용한 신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바디도 이게 깡 블랙 타입의 세련된 바디 이렇게 디자인이죠. 일체형 바디 디자인이라고 아주 세련되어 있죠. 예. 세련된 디자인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전면 OTG로 해서 프로그램 다운로드, 업로드 할 수 있고요. 뭐 이렇게 연결 가능한 제어기, 이 이제 PLC하고 연결해서 제어를 받게 되는데, 연결 가능한 제어기가 인터페이스가 최다 보유하고 있다. 모든 뭐 미쓰비시, LS, 지멘스, 로크웰 오토메이션, RS 오토메이션, 오므론 뭐 등등등등 뭐 엄청 많은 제어기가 있는데 그런 제어기들과 모두 인터페이스가 다 호환이 되게끔 본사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계속 통신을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호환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가장 많은 인터페이스를 최다 보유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R이나 RX나 RW나 이런 기준 같은 경우에는 이제 vnc 원격 감시 제어, vnc 원격 감시 제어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것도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고요. FTP 탑툴스라는 그 앱이 있습니다. 그 오픈 프로토콜 탑툴스라는 앱을 다운받으시면 그 원격에서 데이터를 FTP 파일 전송을 할 수 있고 데이터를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LINE-UP을 한번 보시면 TOP RX 시리즈에는 뭐 5.6인치, 8.4인치, 10.4인치, 12.1인치, 15인치까지 뭐 이렇게 LINE-UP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OP RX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TOP RW. 자, 뒤에 있는 게 TOP RW는 이 wide 타입입니다. 다른 TOP R이라든지 TOP RX는 이게 화면 비율이 4:3 비율인데 RW 같은 경우는 16:9, 그래서 wide 한 20% 정도 이게 더 확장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서비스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죠? TOP RW는 wide 타입, TOP RW는 wide 모델입니다. RW는 W의 이 의미가 wide range라는 의미죠. 예, 아까 TOP R은 프리미엄 standard 이거 했고요. TOP RX는 일반형과 방폭 모델, 이것도 KOSHA라든지 이런 인증을 다 받았습니다. NEPC라든지 ATEX 유럽 방폭 인증을 다 받았고요. 그런 모델이 있다는 거. 네, 일반과 방폭 모델. 그 다음에 TOP RW는 wide 타입, 더 넓은 wide 화면을 제공하는 wide 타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TOP RW는 5인치, 7인치, 10인치가 있는데 이게 이제 7인치 모델입니다. 7인치 모델. 이것도 뭐 전원 인가하면 똑같이 이렇게 나오니까 굳이 뭐 전원 넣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보시면 COM1, COM2 단자, 이게 또 이제 SD 카드 넣는 단자, 전원 단자가 있고요. 옆 사이드에 보면은 이더넷, 그다음 USB 포트, 전면부에 OTG 케이블 이렇게 꽂는 거 다운로드, 프로그램 다운로드 하는 이것도 아주 디자인이 깔끔하죠. 예, RW 모델도 예, 이렇게 TOPRW 모델에 대해서 wide 타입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TOPRE로 넘어가겠습니다. RE는 옛날에 그 단종된 M2i의 베스트셀러 모델이죠. xtop 제품의 대체 사양입니다. 거의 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디자인도 동일하고, 예, 거의 뭐 스펙도 CPU는 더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quad-core CPU이기 때문에 훨씬 더 좋아졌죠. 훨씬 좋아졌고 인터페이스가 거의 뭐 옛날에 xtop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xtop 뭐 7인치는 이 해상도가 TOP RE, TOP RW가 해상도는 동일하기 때문에 해상도, 판넬 커팅 수 이게 동일하기 때문에 기존의 xtop에 있던 단종된 모델의 작화 파일을 지금의 TDS Top Design Studio에서 열기로 해서 불러오면 자동으로 converting이 됩니다. 예, converting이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뭐 수정할 필요 없이 받아올 수 있고요. 자, RE 타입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가볍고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게 RE의 E자는 이게 TOP RE죠. RE의 E자는 economic은 경제형이라는 타입입니다. 경제형 모델이라서 상당히 좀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이다. RW에 비해서도 좀 저렴하고 약간 좀 저렴하고 뭐 이게 작은 전용 기계를 하실 때는 굳이 뭐 이렇게 고스펙보다는 저렴한 이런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맞고요. 국내에 상당히 많이 나가 있는 제품 RW하고 RE 제품은 베스트셀러입니다. m2i 제품에. 자, 이렇게 해서 RE 제품, RE 제품에도 두 가지가 있는데 7인치, 5인치, 7인치, 그 다음에 4인치가 있고요. 이거 있는데 4인치는 거의 안 나가기 때문에 TOP RE0700 7인치가 거의 뭐 50% 이상 나가고 있습니다. 전체 모델에서. 자, 보시면은 RE에도 이더넷이 이렇게 이더넷 통신 포트가 있는 제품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더넷 랜 포트가 있는 제품이 있고, 이더넷이 여기 보시면 없는 제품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더넷이 더미로 이렇게 더미로 없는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더미만 돼 있죠. 자, 이거는 뭐냐면 이 제품을 보시면은 TOP RE 0700 WD NE non 이더넷입니다. 이더넷이 없다. 이거는 NE가 없으면 이거는 이더넷이 있는 타입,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더넷이 필요하시면 굳이 NE 말고 이걸 사용하시면 밑에 걸 하시면 되고요. 이더넷이 필요 없으면 serial 통신, Modbus, RTU, RS232나 422, 485는 다 지원되기 때문에 오픈 프로토콜 때문에 Modbus RTU만 필요하실 때는 굳이 이더넷 없는 이 모델을 하시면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OPRE까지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TOPRH인데, RH는 여기 보시면 무선 handy 타입입니다. 무선으로 통신, 와이파이 통신을 해가지고 그 안테나 AP를 세워서 이렇게 통신할 수 있는 타입인데, 요거는 저희가 지금 현재 저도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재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카탈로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카탈로그 상에서 대체하시고 세부적인 이런 게 필요로 하실 때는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친절, 정성 마음으로 성심껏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M2i 터치 스크린의 top TOPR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마지막 하나. 자, 여기 보시면 이거죠. 이게 뭐냐면 터치 operation panel인데 TOP top PCView입니다. 이게 뭐냐면 카탈로그가 있죠. PC based HMI. 제가 오늘 그 요거에 대해서 top PCview에 대해서 동영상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영어 버전도 올렸고 한글 버전도 올렸고요. 많이 좀 봐주시고 그에 대해서는 세부적으로 이렇게 내용을 다 이야기를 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기본적으로 뭐냐면 PC based HMI, 그 우리나라 말로 판넬 PC입니다. 패널 PC이고, 요거는 이제 판넬 PC는 PC하고 컴퓨터하고 윈도우 Embedded Standard 7 시리즈죠. 윈도우 기반입니다. 이 시장 보시면 윈도우와 똑같습니다. 윈도우 기반의 PC하고 HMI하고 PC랑 HMI랑 합쳐놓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윈도우 Embedded OS Standard 7을 장착을 해서 윈도우 장착을 해서 이렇게 PC형으로 쓸 수 있고요. 요 안에 이제 또 저희 그 안에 그 USB 형식으로 뒤에 판넬에 SCADA, 3용 SCADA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USB가 내장되어 있는데 요거를 TopView라고 하죠. TopView SCADA 프로그램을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하면 이게 SCADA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SCADA 열려가지고 뭐 이렇게 파일을 open project 열리고 뭐 이렇게 파일을 새로 열어가지고 할 수 있고요. 예. 요거를 SCADA를 이제 프로그램에 이렇게 TDS Top Design Studio라는 M2i Corporation사의 전용 SCADA 프로젝트 작화 프로그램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TDS라고 하고요. 약자는 TDS고 길게 full name은 Top Design Studio라는 작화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SCADA 프로젝트 작화를 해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여기서 이제 PC와 HMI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m2i 터치 패널과 m2i 터치 패널과 m2i 패널 PC 그리고 요 안에 있는 SCADA까지 m2i 제품에 대해서 전반적인 LINE-UP, 모든 라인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전화번호라든지 메일, 그 다음에 뭐 홈페이지 가시면 있고요. 여기 가시면 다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거나 이메일 주시거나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대응을 하고 물건 많이 팔아주시면 더 감사하겠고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친절 정성 마음으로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2i TOP top 시리즈 LINE-UP 전반적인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총 정리를 하자면 TOP M2i top 시리즈 라인업에는 TOPR, 그 다음에 TOPRX, TOPRW, TOPRE, TOPRH, top PCview, 그 다음에 탑뷰, SCADA까지 이렇게 총망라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